사람의 마음이 바로 서 있는 날짜까지만 주는 거야. 그러니까 1억짜리 전셋집에 사는 사람은 마음이 바로 서 있는 사람이야. 근데 9천만 원짜리 전세 사는 사람은 마음이 문제가 있다는 거야. 그래서 억은 인간이 일정한 예의를 지킨 자에게 억을 주는 거야. 이제 이해가지? 그럼 100억을 가졌다. 마음을 100번 잘 쓴 사람이야. 그럼 1000억 재산을 가졌다. 마음을 1000번을 잘 쓴 사람이야. 그러면 1조 가지고 있다. 마음을 1조 번 잘 쓴 사람이야. 이걸 잘못 알아들으면 안 돼. 정확한 말이야. 근데 그 1억 남았는데 또 술집에 가서 여자 손잡고, 아, 네가 우리 마누라보다 10배가 이쁘다. 이걸 사면 그 1억이 또 월세로 가버려. 월세로. 2천만 원에 뭐 얼마짜리 있잖아. 그 여자 반지 하나 사줘버리고.